들어오고 싶어 하는데 못 들어오고 있는 애들. 눈이 왜 그래, 우리 소연이?
저 자다가
아, 되게 심각한 건 줄 알고 놀랬는데 자다가 그랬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걔네들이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 근데 우리 친구들 중에 내가 보니까 이제 숙제 검사를 해보니까 제대로 되는 애가 있고 아직까지도 그냥 대충 하는 애가 있어. 예를 들면 남학생 중에 일부. 네, 제발 부탁인데 우리 수업의 본질은 이 시 여러분 절대 기억 못해요. 고등학교까지 이거 기억해서 푸는 게 아니야. 그지? 분석하는 법을 공부하러 여기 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선생님도 그냥 너희들한테 대충 이거 설명하고 하면 빨리빨리 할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힘든 방법을 선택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결국은 이걸 해석할 수 있는 그 DNA가 여기 장착되지 않으면 이 수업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힘든 과정인 거 알아요. 힘든 과정인 거 아는데 본인이 좀 자기한테 칭찬도 해가면서 다독다독 하면서 좀 잘 해봐요. 알겠죠? 자, 뭐부터 먼저 보기로 했어요? 우리 그 얘기는 안 해도 되죠? 시는 예술이고 예술이기 때문에 형상화된 거고, 그죠? 그런 거는 머릿속에 그냥 이미 장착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거꾸로 주어져 있는 구체적 상황을 가지고 이게 작가가 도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거꾸로 추적해 가는 것이 시를 감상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제목이 뭐예요? 두 번째 시.
풀벌레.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하는 시래요. 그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 풀벌레라는 것이 분명히 숨어있는 뜻이 있을 겁니다. 그죠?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형상화하기 위해서 선택한 소재가 풀벌레의 작은 귀인 거야. 맞지? 자, 그럼 갈게요. 어디에 주목하라고 그랬어요?
서술어요.
유탁이 말해봐. 그치, 그치. 서술어와 수식어를 주목하면서. 자, 왜 그러냐면 그게 바로 뭐냐면 시인이 대리인으로 삼아놓은 시적 화자의 목소리잖아요. 시적 화자의 생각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중요하지. 뭐 하재요? 텔레비전을 어떻게 하재요? 뭐 보라고요? 서술어 보라고요. 그러면 텔레비전이라는 것에 대한 반응, 지금 서술어를 봤더니 텔레비전은 좋은 것 같아, 나쁜 것 같아? 나쁜 것 같아, 그지? 그런 걸 여러분이 찾아가면서 보면 시어의 의미도 이해가 되고 무슨 뜻인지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텔레비전은 부정적인 거야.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풀벌레
풀벌레 소리가 방안 가득 들어오는 일이 일어났어. 그럼 얘들아 봐봐. 텔레비전하고 대조를 이루는 이 풀벌레 소리라는 것은 당연히 긍정적 의미겠죠. 그죠? 두 개가 뭘 이루는 거야?
그
대비를 이루는 거야. 대비, 대조를 이루는 거야. 자, 그럼 하고 싶은 말이 여기 들어있을 거야. 도대체 그럼 풀벌레 소리라는 것이 갖고 있는 메시지가 뭐냐? 그걸 생각하면서 봐야겠죠? 자, 어둠 속에서 들으니 벌레 소리들이 환하대. 자, 그럼 여기서 어둠이라는 건 긍정일까 부정일까?
긍정이요.
딱히 부정적인 게 아니죠. 왜냐? 이 사람이 제거하고 싶은 것을 제거했고 들여오고 싶은 걸 들여왔는데 그게 뭐야? 어둠이 그걸 도와주고 있으니까 얘는 플러스예요. 나쁜 게 아니야. 그지? 어둠이 가진 속성을 잘 보세요. 어둠 속에서 들으니까 이 벌레 소리들이 환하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인 것 같아. 그지? 원하는 환경이 된 것 같아. 벌레 소리는 긍정적인 거야. 별빛이 묻어서 더 낭낭하대. 점점 계속 지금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뭐가 낭낭해요? 벌레 소리. 벌레 소리. 그럼 여기 전체적으로 쭉 봤을 때 지금 텔레비전 소리는 어떤 소리? 부정적인 소리. 그지? 풀벌레 소리는?
좋은 소리.
그렇지. 긍정적인 어떤 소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안에 어떤 함축적 의미를 갖고 있는지 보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귀뚜라미나 여치 같은 큰 울음 사이에는 너무 작아 들리지 않는 소리도 있다. 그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한다. 그랬어. 자, 이제 보자. 시적 화자가 대상을 바라보는 반응. 그게 주제와 연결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럼 질문. 여기서 귀뚜라미나 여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지금 여태까지 앞부분에서 지금 얘가 긍정적으로 집중하고 싶은 게 뭐였어? 풀벌레 소리였어. 그런데 풀벌레 소리가 누구에 의해서?
귀뚜라미.
그렇지. 귀뚜라미나 여치 같은 큰 울음 속에서는, 즉 얘는 부정적 요소인 거예요. 여기서. 누가 안 들려? 너무 작아 들리지 않는 소리가 있대. 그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어요? 거기까지 이해됐어요? 자꾸 생각한대. 생각한다는 건 무슨 뜻이니?
관심을
관심을 기울인다는 거고 성찰한다는 거야. 생각한다, 생각한다가 반복된다는 것은 생각하고 생각한다. 야, 너 좀 생각 좀 하고 살아라. 무슨 뜻이야? 관심을 기울이고, 그렇지. 성찰한다는 거야. 깊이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맞죠? 계속 생각한다는 거는. 그 다음, 내 귀에 들리지 않는 소리들이 드나드는 까맣고 좁은 통로들을 생각한다. 자, 역시 내 귀에 들리지는 않는 소리야. 내 귀에는 들리지 않는 소리. 그동안 내가 무심코 넘겼던 그 소리들이 드나드는 까맣고 좁은 통로는 그럼 누구의 귀니? 까맣고 좁은, 풀벌레들의 작은 귀가 까맣고 조그마한 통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통로들의 끝에 두근거리며 매달린 여린 마음들을 생각한다. 자, 무슨 마음? 여린 마음. 두근거리면서 매달린 조마조마한 그런 마음들을 또 생각한다. 자, 그럼 지금 이 사람이 생각하는 어떤 풀벌레 소리라는 것은 강인하고 씩씩하고 두각을 나타내고 그런 존재가 아니지. 얘는 어떤 존재야? 작고 여리고 연약한 존재로 이미지가 이렇게 표상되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여러분 파악하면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발뒤꿈치, 너무 끔찍하다 이거. 발뒤꿈치처럼 두꺼운 내 귀. <laughs> 자, 우리 귀에, 우리 귀. 이거 뭐야? 두껍긴 두껍다, 그지? <laughs> 자, 이런 거 우리가 뭐라고 말해? 발뒤꿈치처럼, 비유적 표현을 쓰고 있어, 비유. 비유 중에서도 직유를 쓰고 있지? 자, 두꺼운, 아이고, 직유. 먹고 싶나봐. 고기 먹고 싶나보다. 두꺼운 내 귀에 부딪혔다가 되돌아간 소리들. 이건 어떤 소리들일까?
풀벌레.
그렇지, 조그만 소리. 잘 안 들리는 소리들. 자, 너희들 이런 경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계속 잘 연상을 해보세요. 작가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 텔레비전, 여치나 귀뚜라미 같이 큰 소리, 그런 것들 속에서 계속 부딪혀 튕겨져 나갔던 그런 작은 소리들을 생각한다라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브라운관이 뭐였니 아까?
TV.
니네 브라운관이 뭔지 아니? 옛날 TV 구동 방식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TV가 이렇게 두껍잖아. 그지? 알아요? 니네 다 슬림한 TV만 보지 않았니? 아, 세대가 같구나. TV 진짜 여럿이서 막 이렇게 두고 그랬는데 이만해 뚱뚱해가지고 뿜어낸 현란한 빛. 내 눈과 귀를 두껍게 채우는 동안. 그럼 얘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야. 잘한다. 현란하다고 해서 이걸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 과하다는 뜻이야. 과하다. 너무 그 빛이 강해가지고 그 울음소리들은 수없이 나에게 왔다가 너무 단단한 벽에 놀라서, 단단한 벽, 내 귀지, 내 귀. 놀라가지고 되돌아갔을 것이다. 자, 하루살이들처럼인데 하루살이는 어떻게 생겼니? 조그만 풀벌레보다 더 작지, 얘네. 더 조그만, 아주 조그만 벌레들이야. 걔네들이 전등에 부딪히는 모습처럼 바닥에 새까맣게 떨어지는 모습 본 적 있죠? 많이 보죠, 이거? 이런 모습. 벌레 너무 싫지. 걔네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 자연이 우리 인간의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벌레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모든 게 점령당하고 우리가 막 살충제를 뿌리고 그러는 거죠. 저도 뿌립니다만. <laughs> 크게 밤 공기를 들이쉬니 허파 속으로 그 소리들이 들어온다. 자, 그 소리가 무슨 소리겠어? 풀벌레 소리겠지. 잘하네. 풀벌레 소리. 이걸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
쌤 화면이 꺼졌어요.
진짜요? 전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됐어요?
네.
됐죠? 네네. 이제 보이죠?
네, 네.
네, 미안해요. 많이 놀랬겠어요. 자, <laughs> 들어온대요. 그러면서 허파까지도 별빛이 묻어서 조금은 환해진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좋아지는. 누구 덕분에?
작은 풀벌레 소리 덕분에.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자. 도대체 풀벌레 소리는 뭐고, 그 다음에 그것과 대조되는 건 뭘 말하는 건가? 그럼 여기서 크게 크게 대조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TV 소리요.
잘한다. 여기 나왔죠. 잘 찾네. 바로 쟤네가 찾은 거야. 그지? 옆에 본 건 아니지. 그냥 한 거지. 읽어보고서 찾아봤더니 크게 텔레비전과 풀벌레 소리가 대조를 이루는 소재로 나오더라는 거야. 그럼 왜 하필 수많은 소재 중에 텔레비전이라는 걸 선택했을까?
너무 소리가 커요.
소리가 <laughs> 텔레비전 소리가 큰데, 소리가 큰 거는 뭐 호랑이 소리도 있고 천둥 소리도 있고.
아,
하는
어떤 소리야?
줌 하는 친구가 소리가 너무 울린다고 애들이.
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지? 그래서
여자야, 남자?
몰라요. 확인해서 알려드릴까요?
아, 왜냐면 여기서 말을 못 해놨어.
그래서 혹시 마이크 때문이 아닐까.
아.
관심이 커서 혹시 마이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근데 일요일 애들은 괜찮던데 이상하게 토요일 애들이 그러네, 계속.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번 주에도 마이크를 안 썼거든요, 지난주에. 그나마. 그러면은 전화 한번 전화 걸어볼게요.
아, 네.
아, 그러면 마이크 끄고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 이상하게 일요일 애들은 뭐라 안 하는데 토요일만 울리나? 마이크가? 자, 지금 마이크 소리 울려서 안 들려요? 부끄러워서 말 못해. <laughs> 저기다 전화했어. 나 많이 무섭나? <laughs> 일단 마이크 끄고 해볼게요. 괜찮아요? 더 나아요? 얘들아?
예,
줌? 마이크 끄니까 더 나아요?
네.
그래요. 알았어요.
데스크에서.
데스크에 전화하느라고 애썼어. 우리 학원이 이 정도야. 시스템이 <laughs> 이렇게 체계적이라고. <laughs> 텔레비전은 누가 만들었니?
아, 아니, 그거 아니.
이 인간을 만든 거잖아, 인간이. 그럼 생각해봐. 자연 속에서도 얼마든지 큰 소리는 많죠. 천둥 소리도 있고 호랑이 포효하는 소리도 있고 엄청 폭포 소리도 있고 엄청 큰 게 많잖아. 굳이 작가가 텔레비전을 선택한 이유는 텔레비전이라는 것이 너희들은 조금 지금 다른데.
알았어요. 잠깐.
네?
선생님, 지금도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지금도 안 들려요?
선생님, 선생님 컴퓨터 앞에 오시면은 잘 들리는데요.
네.
뒤에서 서서 얘기하시는 거 지금 하나도 안 들려요.
네네.
제가 문자로 선생님한테 한번 영상 찍어서 보내봤거든요.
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도 안 들, 지금, 아, 그럼 지금은 어떠세요, 어머니?
지금 하나도 안 들려요. 제가 여기서 듣고 있는데 너무 심해요.
지금은 어떠세요?
거기서 말씀하시면 잘 안 들려요.
아, 그런가요?
문화에 해버렸어요.
아니, 이게 왜 일요일인데 왜 이때는 안 되지, 이상.
화면 가까이 와서 말씀하시면 좀 들리는데요.
어머님, 지금은 어떠세요?
화면
지금은 울리시나요?
지금은 좀 들려요.
아, 지금은 괜찮으세요?
일단 어머니 저희가 정상적으로 녹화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녹화도 똑같더라고요, 선생님.
아, 녹화는 이렇게 줌 녹화 말고 현장 녹화는 달라요, 어머니.
다시 보기 들어보면.
아마 민찬이 어머님이시죠?
네.
아, 네, 민찬이가 본 거는 본인이 줌 녹화를 한 걸 본 거고요. 저희가 현장에서 또 VCR을 찍고 있거든요. 이거는 오늘 제가 링크해줬더니 그건 괜찮다고 했어요, 어머니.
네.
예, 지금은 좀 괜찮으세요? 들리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네. <laughs> 어머니, 지금은 좀 들리세요? 어떡하지? 여보세요?
그러면 블루투스 이어폰 있잖아요.
음? 응.
마이크 달려있는 거 그걸로 연결해서 하면 잘 들릴걸요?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어?
네. 마이크 달려있는 거.
마이크가 있어? 아, 이걸로 하는 거?
네.
어. 그러면은 너네들한테 그냥, 이거랑 연결을 해가지고,
네. 어차피 들리잖아요.
블루투스 이어폰이 없어, 지금.
근데
일단, 다음 주에
마이크로는 들리는지 모르겠어.
저 블루투스 이어폰 있는데. 블루투스 이어폰.
아, 너 있다고?
네.
여보세요? 얘들아, 들리니? 줌?
들려요.
예, 안 들리는 친구 얘기해보세요. 잘 안 들리는 사람. 불편한 사람. 불편한 친구 손 들어보세요. 손 들으면 모르는구나. 손 이렇게. <laughs> 이름 말해봐. 잘 안 들리는 사람. 일단 1교시는 이렇게 하고 2교시 선생님이 블루투스 이어폰 있다고 하니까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녹화는 정상적으로 되고 있으니까 미안하게 생각하고 <laughs> 미안해요. 왜 이러지? 일요일은 괜찮다 그래가지고 그냥 진행을 했는데 잘 안 들리는 사람 있어요? 들리니? 그냥 해도 돼요?
네.
일단 그냥 할게요.
들려요.
불편하면은 말을 해요. 알았죠? 바로 말해. 발 여기다 그냥 말해도 괜찮아요. 친구들 다 착한 친구들이니까 괜찮아요. <laughs> 특수한 상황이니까. 알겠지? 바로 말해. 불편하면 이때다 싶어서 끄지 말고 안 된다, 아, 안 되네 이러면서 끄지 말고 알았지? 자, 이게 기술적 문제가 있구나. 블루투스, 그러네. 블루투스를 끼고 이걸로 하면 되는 거네. 이따 좀 빌려줄 수 있어요? 소독 잘 할게요. 아니, 내가 저걸 샀다가 왜 환불을 했냐면 저기 내 귀에 너 저거 뭐지? 버즈지?
네, 버즈랑 버즈 라이브.
두 개 다 있어? 내가 뭐가
근데 이거를 학원에다 두고 와서 이걸 쓰다가 여기다 두고.
또 두고 갈 거야 오늘?
아니요.
<laughs> 잠깐 두고 가지. 자, 텔레비전은 그러니까 뭐냐면 결국 핵심은 뭐냐면 인위적인 거야, 인위적. 인공적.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걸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그치? 인간이 만들어낸 문명인 거야, 문명. 문명의 자극에 우리가 그렇잖아. 어떨 때 이런 그 캠페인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뭐 잠시 TV를 꺼놔라, 잠시 뭐 스마트폰과 잠깐 작별을 하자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우리가 자연이 주는 그런 소리라든가 자연이 주는 안식이라든가 다양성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잊고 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여러분이 이제 또 스마트폰 세대이고 막 3D 세대고 4D 세대고 4D 맞나? 아니 VR 세대 막 그런 거니까 점점 이게 더 심해질 거야. 그래서 화자의 감각을 무디게 만들었어. 그래서 이제 텔레비전을 과감히 끄고 나니까 잊고 지냈던 자연의 소리 그리고 화자의 내면까지 밝혀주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뭐 하자는 거야?
자연의 소리.
그렇지. 문명의 이기를 일단 어떻게 하는 거야? 이기를 일단 비판한 거지. 이건 너무 인간의 말초적 자극을 너무 심하게 자극해가지고 감각을 무디게 하고 생각을 깊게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거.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이기가 뭐예요?
자연과 함께 했으면 좋겠지. 정말 그런 작은 소리까지 우리가 이렇게 인위적이고 인공적인 것들을 제거했을 때 함께 할 수 있는 소리들까지 같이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죠. 그 얘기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말 하려고 이렇게 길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쌤, 근데 텔레비전이 방 안에 있고 풀벌레 소리는 밖에서 나오는 거로 대조되는 것도 많아요?
에, 그래서 된 거라고요?
대조되는 거 맞아요. 그러한 점에서도
아니 방에 있고 방 밖에 있고의 개념은 여기선 아니고요. 어쨌든 우리가 집에 있을 때도 니네가 이제 또 요새 애들은 워낙 방음이 잘 되는 아파트에 살아가지고 이게 잘 <laughs> 와닿지가 않을 건데 이렇게 일단 우리가 밖에 있든 안에 있든 일단 이런 인공적인 것들과 딱 단절을 하고 나면 이거를 너무 이거를 과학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일단은 인공적이고 인간의 문명에 너무 치우쳐서 살아왔던 삶에 대한 반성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1번 문제 볼게요. 중요한 문제죠. 1번 같은 문제가 바로 뭐냐면 동일한 시어인 어둠이 어떻게 해석되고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와 나의 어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가의 어둠은 뭐 하는 행위를 했었어요? 시적 상황을 봐야지.
무슨
그치? 물상을 돌려주는 행위를 했고, 그 다음에 나에서의 어둠은 뭐 하고 있어요?
맞아요.
풀벌레 소리를 도드라지게 했죠? 가에서의 어둠이 사라져가는 시간, 나에서는 어둠이 지속되는 거고요. 그죠? 사라져서 아침이 되는 아침 이미지였고 얘는 밤이 지속되고 있는 거였습니다. 어둠이 물러나면서 상황이 변화하고 어둠이 들어오면서 분위기가 변했어요. 맞아요? 자, 가에서는 어둠의 생산력, 그 다음에 나에서는 어둠이 포용력을 앞세워 어둠이 밝음에 순응했어요? 계속 밤이에요?
아니요.
답 5번입니다. 자, 2번.
가에서 이건 풀었나요, 문제? 혹시? 안 풀었나요?
아니,
무거운 어깨를 털고는 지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사물들이 막 몸부림치는 모습이야. 맞죠? 노동의 시간을 즐기고는 노동의 고단함을 잊기 위해 사물들이 경쾌하게 움직이는 것. 즐거운 지상의 잔치는 기존의 사물들이 네, 가장 적절한 거 찾는 거잖아요, 지금.
가장 적절한 것 아니에요?
예, 예. 어떻게 생각해 보라는 얘기예요.
아,
예. 그 다음에 즐거운 지상의 잔치는 기존의 사물들이 새로운 사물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거야? 아니죠. 그 다음 태양의 즐거운 울림은 끊고 하늘이 태양이 지상에 있는 사물들과 서로 어울려서 생기를 띠고 있는 것. 마지막 5번 세상은 개벽을 한다 해서 새로운 형태로 바뀌어요? 책상 모양이 아침이 되면은 막 다른 모양이 되나요? 그렇지 않죠? 답 몇 번일까요? 자, 1번 해볼게요. 그러면 무거운 어깨를 털고는 이거 봐봐. 선지만 보고 거기 현혹되면 안 돼. 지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사물에 몸부림친다는 의미는 지상으로부터 벗어났어요, 사물들이. 어? 어둠을 낳고, 어둠은 새를 낳고 돌을 낳고 꽃을 낳는데 돌이 막 지상으로부터 올라가요? 그건 아니죠. 원래 있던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지상으로부터 벗어난다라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답은 4번이죠. 헷갈리는 선지 있었어요? 나머지 없죠? 자, 3번 볼게요. A에서 2에 대한 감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저 3번 좀 헷갈렸는데.
네, 3번 좀 헷갈렸어요. 지금 3번 문제야?
아니요, 2번에
아, 2번에 3번이요? 2번에 3번 해보자, 그러면. 즐거운 지상의 잔치는 끊고. 기존의 사물들이 새로 태어난 사물이 있어요?
새로 태어난 사람은
네?
아니에요.
아니죠? <laughs> 같이 아침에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해도 기존 사물이 새롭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동시에 어둠과 함께 같이 어둠이 사라지면서 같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같은 라인이에요, 같은 라인. 예, 기존에 누가 있는 게 아니라. 답은 4번이고요. 자, 5번. 고난도예요, 고난도. 고난도가 써있으면 괜히 어렵게 느끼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 하나씩 꼼꼼히 보면 됩니다. A 부분이 뭐였냐면 텔레비전을 끄자 풀벌레 소리 어둠과 함께 방 안으로 들어온다였어요. 자, A에서 화자는 텔레비전을 끈 후 끊고 평소 관심을 두지 못했던 풀벌레 소리를 자각하고 있어. 어때요? 상황 파악하라는 얘기예요. 껐더니 안 들렸던 작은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죠? 맞는 말이고. 그 다음 B에서 화자는 B는 뭐예요? 귀뚜라미나 여치 같은 큰 울음 사이에는 너무 작아 들리지 않는 그거. B에서는 화자가 큰 울음뿐만 아니라 들리지 않는 소리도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함으로써 인식의 범위가 확대된다. 이 말 참 어려운데 무슨 뜻이냐면은 원래는 TV 소리 사이에서 사실은 여치나 귀뚜라미 같은 뭐 메뚜기나 이런 큰 소리도 잘 안 들렸을 거예요. TV를 켜놓으면. 그지? 근데 TV를 껐고 그 소리만 있는 게 아니라 더 자세히 들어보니까 들리지 않는 소리도 존재했었네. 원래 들리지도 않았던 소리가 있었네. 그래서 확대가 된 거죠. 확대.
자기가 인식하고 있는 범위가 확대된 거죠. 그죠? 이건 무슨 소리지? 새로운 소리인데? 안 들리던 소리인데? 하고 들리지 않았던 소리까지 들렸으니까 인식의 범위가 확장되고 있다, 확대되고 있다. 다 맞는 말이죠. C는 내 귀에 들리지 않던 소리 그 부분, 작은 통로들을 생각한다 그 부분이에요. 들리지 않는 소리의 주체들이 화자 자신 때문에 서로 소통할 수 없게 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자, 이건 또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 서로 소통한다는 얘기는 자기들끼리잖아요. 그치? 작은 벌레들끼리예요. 그죠? 작은 벌레끼리 소통 못해요?
아니요.
그건 전혀 아니죠. 이런 이유는 아예 없어요. 어떤 거에서 여러분이 오해할 수 있냐면 이걸 뭐라고 오해하는 거야? 서로를 보지 못하고 자기가 TV 소리를 너무 크게 해놔가지고 화자랑 소통하지 못한 건 맞죠? 그죠? 그건 맞지만 자기들끼리 못한다는 의미에서는 또 아닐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미안함을 느낀다라고 보기는 또 어렵고, 이렇게 봐도 아니고 저렇게 봐도 아니다. D에서는 자신이 의식하지 못했던 그 울음소리들을 떠올리며 그 소리들을 간과했던 삶을 성찰하고 있다. 이건 맞죠? 자기를 돌아보는 거지 얘네들한테 뭐 미안함을 느낀다 이런 것까지는 너무 너무 같죠? 자, E에서 화자는 그 소리들을 귀로만 듣지 않고 내면 깊숙이 받아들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고 있다. 어때? 귀로만 듣지 않고 내면 깊숙이 받아들이고 있다. 무슨 뜻일까?
허파 속으로 했다는데.
네?
허파 속으로.
그쵸, 그쵸. 허파 속, 잘, 얘기했어. 허파 속을 깊이 들어가서 환해진다까지 표현을 했기 때문에 내면 깊숙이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저기 줌 친구들 선생님 이거 한번 해보고 다시 만날게요. 5분만 주세요.